오빠.
오빠들 기다리지 마. 아무도 안 가니까.
남수아? 왜 네가 받아?
남진그룹 며느리? 하, 제발 꿈 좀 깨. 오빠들이 너같이 더러운 애랑 결혼하겠어? 나 감기 걸려서 오빠들이 간호하느라 언니한테 못 갔대. 언니, 설마 나 미워하는 거 아니지?
남유진 씨, 그렇게 결혼이 급하면 나랑 하는 거 어때요?
그래요. 결혼하죠. 혼인신고하려고요. 내가 처음 본 사람이랑 결혼을 하다니.
결혼 축하해요, 유진 씨.
왜 하필 저예요?
이제 와서 그런 걸 물어보기엔 너무 늦지 않았나요? 설마 벌써 이혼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궁금해서요.
할머니 유언 때문에요. 우리 서로가 필요한 거 아니었나요? 유진 씨는 아내 역할만 잘해주면 돼요. 잠시만요. 알겠어, 금방 갈게. 미안해, 유진 씨. 제가 급한 일 때문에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
아니요, 괜찮아요. 먼저 가세요.
얘들아, <laughs> 동생 왔다. 이름은 남유진이야. 앞으로 친동생처럼 잘 돌봐줘야 한다.
네. 너 진짜 예쁘다. 나중에 커서 내 신부할래?
안 돼. 유진이는 내 거야.
아니야. 유진이는 내 거야.
<laughs> 녀석. 그럼 유진이 20살 생일날에 한 명 선택해서 결혼하는 거 어떠냐?
좋아요.
오빠, 나 사과.
응. 아, 얘들아. 수아는 우리가 어렸을 때 잃어버렸던 동생이잖아. 앞으로 더 잘 챙겨주자. 아, 수아야. 그동안 힘들었지? 앞으로 평생 네 옆에 있을게. 내 동생! 앞으로 잘 지내보자.
반가워.
<laughs> 수아가 열이 나서 돌봐주느라 바빴어.
너도 누구 선택할지 고민하고 있었지? 잘 됐다. 결혼은 내년에 다시 생각해보자.
아니 형, 차라리 몇 년 더 미루자. 어? 너도 그동안 충분히 생각하도록 해.
됐어. 이제 신경 쓸 필요 없어. 나 벌써 결혼했거든.
유진아, 우리가 수아 좀 챙겼다고 이러는 거야?
너 수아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잖아. 수아 우리 친동생이고 너는 수아 언니야.
남유진, 넌 우리 건데 누가 너랑 결혼하겠어. 근데 너 되게 뻔뻔해졌다. 혼인신고서까지 위조해?
그거 찢는다고 결혼이 없어지는 건 아니야. 내 결혼식에 오빠들도 초대할 테니까 꼭 와.
여우짓도 자주 하니까 질린다.
어떻게 수습하는지 한번 보자.
또 아픈 척이야? 남유진 그만 좀 해.
오빠, 나 비닐.
어, 또 연기지? 어? 지금 또 연기지? 아, 됐다. 어? 아, 가자, 가자. 저러다 말겠지.
어, 수아야.
오빠들 다 어디 갔어? 나 너무 힘들어.
아, 우리 네가 좋아하는 죽 사러 잠깐 나왔어. 금방 갈게.
아, 오빠 금방 갈게.
수아야, 조금만 기다려.
남수아가 돌아온 이후 오빠들은 달라졌다. 남수아가 키우던 강아지가 내 화분을 쓰러뜨렸을 때도 오히려 나에게 화를 냈다.
유진아, 이제 이런 건 그만 심자. 수아 강아지가 싫어하잖아.
이거 오빠가 좋아하는 향이라 심은 건데.
필요 없다니까.
내가 고열로 아파도 무시했던 오빠들은 남수아가 살짝 긁힌 걸로는 온 집안을 발칵 뒤집었다.
서준 오빠, 나 머리가 너무 아파. 열도 좀 나는 것 같은데 병원 좀.
아, 그깟 열이 뭐라고. 심각한 것도 아니잖아. 지금 수아 넘어져서 병원 가야 된다고. 가자, 수아야.
심지어 내가 남수아한테 괴롭힘을 당할 때도 오빠들은 남수아 편만 들었다.
언니, 걸레랑 잘 어울린다. 내 방 청소도 언니가 해주면 되겠다. 어머! 언니 이게 뭐야? 경민 오빠 반지인가? 뭐? 야, 너!
무슨 일이야?
나는 괜찮다 그랬는데 언니가 갑자기. 왜 너가 갑자기?
약속은 깨졌어. 오빠들은 나랑 이제 아무 사이도 아니야.
여기 어디예요?
저희 집이에요. 아, 구청 앞에 쓰러져 있었어요.
아, 미안해요.
미안하긴요. 결혼식은 열흘 후니까 건강 잘 챙겨요. 아, 준비는 제가 다 할게요.
네, 고마워요.
푹 쉬어요. 일 때문에 먼저 나가볼게요.
열흘만 지나면 드디어 그 집을 떠날 수 있어.
둘, 셋. 수아야! 강의하고 축하해!
지금 내 방에서 뭐 하는 거야?
수아가 많이 아팠잖아. 여긴 햇볕도 잘 들고 간호하기도 편해서. 수아 당분간 여기서 지낼 거야. 네 짐은 손님 방으로 옮겨놨어.
뭐라고?
언니, <coughs> 미안해. 내 몸이 약해서. 언니 불편하면 그냥 내가 나갈게.
여긴 우리 집이야. 결정은 우리가 해. 자, 네가 갖고 싶어 했던 차. 원캐 선물이야. <laughs>
남한산에서 직접 받은 부적이야. 되게 엄하대.
수아야, 내 1등 트로피. 앞으로도 내 운 다 줄 테니까 넌 건강만 해. 알겠지?
오빠들 고마워. 아, 근데 어제 유진 언니 생일이었잖아. 언니는 어제 선물 뭐 받았어?
어제 수아가 열이 나서 잊은 건 아니야. 자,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네가 직접 사.
괜찮아. 지금 와서 선물 받아봤자 의미 없어.
아, 어제는 결혼했다고 거짓말하고 오늘은 선물도 안 받겠다고 하고. 야, 남진, 너 설마 아직도 삐졌냐?
나중에 후회나 하지 마.
후회 안 해.
아, 남유진, 아, 진짜 왜 이래?
봤지? 이 집에 있는 건 전부 다 내 거야. 그러니까 빨리 꺼져.
어, 걱정 마. 곧 나갈 거니까.
누가 알아? 뻔뻔하게 다시 기어들어올지? 당분간 조용히 살아. 너 쫓아낼 방법 얼마든지 있으니까.
이 집에 정말 내 자리는 없는 걸까?
다음 경매품은 과거 유럽 왕실이 소유했던 5캐럿 다이아 반지입니다. 3억부터 시작하겠습니다.
3억.
3억 나왔습니다.
5억.
5억 나오셨습니다.
20억.
8번에서 20억 나왔습니다. 20억, 20억, 20억. 8번에 낙찰되었습니다.
대표님, 어떡할까요? 잘 보관해. 결혼 반지니까.
잘 먹어야 감기 안 걸리지.
유진아, 남편감은 정했니? 식만 올릴 수 있도록 예식장은 알아놨다.
이 반지 결혼 반지로 괜찮을까요? 마음에 안 들면 다른 거 보러 가요.
저 결혼했어요. 식은 열흘 뒤에 올리려고요. 결혼 반지예요. 예쁘죠?
남유진, 우리는 그렇다 쳐도 아버지 앞에서까지 거짓말이야?
아, 적당히 좀 해라. 너 그러다 후회한다니까?
남유진, 너 우리 중 한 명한테 몰래 편지도 썼던 거 잊었어?
유진이가 결혼할 사람을 생각했었구나. <laughs>
사실 난 오빠들 중 좋아했던 사람이 있었다.
언니, 이거 캡처한 거구나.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왕실 반지라고 뉴스에 떴던 건데. <laughs> 도대체 누구랑 결혼한다는 거야?
이 반지가 그렇게 귀한 거였어? 그럼 평범한 사람이 아닌 건가?
역시 또 거짓말이었네. 우리가 널 너무 오냐오냐했지.
그런 거 아니야.
아, 괜찮아? 무슨 일 없어?
지금 다친 건 나야. 근데 오빠들은 남수아 걱정뿐이야?
수아는 심장이 안 좋잖아. 애가 얼마나 놀랐겠어.
남수아 너 일부러 그런 거지? 왜 갑자기 칼을...
언니, 미안해. 내 손이 갑자기 미끄러져서.
아, 네가 못 피한 거면서 왜 수아 탓을 해?
나 갑자기 심장이 너무 아파.
수아 괜찮아? 바로 병원 가자.
상처가 심한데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냐?
괜찮아요, 삼촌. 이 정도는 혼자 치료할 수 있어요.
내가 CCTV를 확인해 보니까 수아가 일부러 그랬더라. 내가 사과하라고 할 테니까. 유진아, 너도 이제 결혼 얘기 함부로 하지 말고.
삼촌, 저 진짜로 결혼했어요.
지금까지 모은 전 재산이에요. 그동안 돌봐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너 정말 결혼하는 거냐?
네.
이놈의 자식들. 제발로 복을 걷다 찾구만. 유진아, 미안하구나.
여보세요?
유진 씨 집으로 제가 디자인한 드레스 한 벌 보냈어요.
디자인도 할 줄 알아요?
조금요. 유진 씨한테 특별한 선물을 주고 싶었어요.
고마워요.
그럼 다음에 봐요.
이 드레스 나랑 진짜 잘 어울리지? 어때? 예뻐? <laughs> 이 드레스 나랑 진짜 잘 어울리지?
너무 예뻐.
마음에 들어?
남수아, 그거 내 옷인데 네 맘대로 입으면 어떡해.
아니, 나는 그냥 택배가 왔길래. 언니 미안해.
당장 벗어.
나 이렇게 고급스러운 드레스 태어나서 처음 입어보는데. 아, 어차피 언니 결혼도 안 하잖아. 이 드레스 그냥 나한테 주면 안 될까?
장난해? 나 결혼한다고 했잖아. 이건 내가 결혼식 때 입을 드레스라고.
뭐 하는 거야? 고작 드레스 갖고 큰 소리야? 이것도 우리 때문에 산 거잖아.
너 이러면 우리가 질투할 것 같아? 너 그것도 병이야.
소품 많네. 수아가 마음에 든다는데 그냥 줘. 돈은 내가 낼 테니까.
마지막으로 말할게. 나 정말 결혼했어. 이 드레스는 날 위해서 내 남편이 직접 디자인한 거야. 그러니까 남수아, 드레스 당장 벗어.
남유진! 네 남편은 우리 중 한 명이야. 딴 놈을 남편이라고 부르는 거 아무리 연기라도 못 참아.
오빠들 싸우지 마. 그리고 유진 언니, 나 이 드레스 진짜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 그냥 나한테 양보하면 안 될까?
남수아, 너 진짜.
남유진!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그럼 네 남편한테 전화라도 해봐.
좋아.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 사서함으로 연결되며.
그럴 줄 알았어. 네가 우리 말고 딴 남자랑 어떻게 결혼을 해.
남유진, 정도껏 해.
우리 셋이 1,000만 원씩 주면 됐지? 수아야, 오빠가 새 드레스 사줄게. 가자.
고마워, 오빠.
회의 중이었어요. 무슨 일 있어요?
미안해요. 실수로 드레스를 망가뜨렸어요.
괜찮아요. 새로 제작하면 되죠. 이따 전화할게요.
남수아, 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유진아. 서프라이즈.
어?
<laughs> 예전부터 이 인형 갖고 싶어 했잖아. 어때? 마음에 들어?
너무 좋아.
고마워, 서준 오빠.
응. 안녕.
안녕. 이거 네가 그런 거지?
야, 남유진 너 무슨 일인데?
내가 그런 거 아니야.
서준 오빠가 준 인형을 네가 망가뜨렸다고!
수아같이 착한 애가 뭐하러 그런 짓을 하겠어? 오해한 거 사과해.
잘못한 건 남수아인데 내가 왜?
나 수아 괜찮아? 빨리 병원 가자.
수아 잘못되면 내가 너 가만 안 둬.
9일만 버티면 여기서 나갈 수 있어.
그럼 남재영 대표님, 새 주얼리 브랜드 이름이 수아인 이유가 있나요?
수아는 저희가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여동생입니다. 이번 브랜드는 수아의 18번째 생일을 기념하는 선물이자 저희의 사랑인 거죠.
수아는 저의 하나뿐인 동생이거든요. 저희 남진그룹의 모든 게 수아 거라는 걸 세상에 알리고 싶었습니다.
수아야, 보고 있지? 네가 꿈꾸던 브랜드 우리가 만들었어. 네 소원이 이뤄진 거야.
봤지? 오빠들이 남진그룹의 모든 게 다 내 거라네? 언니는 나 못 이겨.
사모님 안녕하세요. 하지훈 대표님 비서 장태현입니다. 전달드릴 게 있어 찾아뵙습니다.
저한테요?
이건 대표님께서 준비하신 신혼집 서류입니다. 신혼 차량입니다. 혼수로 준비한 주얼리입니다. 이건 예물입니다. 금액은 8천억 정도 있습니다.
이건 <laughs> 너무 과해요.
과하다뇨. 이건 제 재산의 3분의 2가 유진 씨 거라는 재산증명서예요.
지훈 씨, 저 더 이상은 받을 수 없어요.
우리 집안 전통이에요. 만약 유진 씨가 안 받겠다고 하면 할머니께서 저를 어떻게 하실지도 몰라요.
고마워요.
남유진 씨, 의뢰하신 목걸이 건 단서가 나왔습니다.
이번 경매에 나왔다는 부모님 유품 내가 반드시 가져와야 해. 역시 엄마 아빠의 유품이야.
수아야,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말해. 오빠들이 사줄게.
응, 고마워, 오빠.
야, 진짜 역시 다르다니까. 주원이랑 비교가 안 되네.
난 진짜 결혼이라도 하는 줄 알았잖아.
남씨 집안이 저런 애랑 결혼하겠어? 출신을 무시 못하지.
다음 경매품은 독특한 문양과 큐빅이 특징인 목걸이입니다. 시작가는 3천만 원입니다.
1억.
1억 나왔습니다.
남유진이 왜 저러지? 그렇다면. 우와, 저거 진짜 예쁘다. 저거 나한테도 어울릴까?
갖고 싶어?
응.
2억.
2억 나왔습니다.
3억.
3억 나왔습니다.
5억!
5억 나왔습니다.
6억.
6억 나왔습니다.
10억.
10억 나왔습니다.
유진아, 목걸이 디자인 그려놨어. 부모님 유품 반드시 되찾아줄게.
고마워, 오빠들. 절대 다른 사람 손에 넘어가게 둘 순 없어.
11억 나왔습니다.
저예요. 그때 희열 그림 누가 고가로 사겠다고 하셨죠?
희열은 유진 씨 남편 될 분에게 드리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팔게요. 이제 아무 의미 없게 됐거든요. 15억.
15억 나왔습니다. 더 높은 금액 계십니까? 없으면 15억 세 번 호가하겠습니다. 15억, 15억,
30억.
30억 나왔습니다. 4번에게 낙찰되었습니다.
재영 오빠, 오빠가 직접 목에 걸어줘.
수아, 그럼 머리 들어볼까?
응.
그때 나랑 했던 약속들은 다 까맣게 잊은 거구나.
남수아! 그 목걸이 우리 부모님 유품이야. 제발 돌려줘. 그래? 그럼 물어.
이거 뭐 사람이 아니라 개새끼였네. 근데 어쩌지? 너한테 줄 생각 없어. 뭐? 언니, 아니 양말 사고 했는데 그걸 갑자기 왜 던져?
유진아! 남유진!
너 미쳤어! 당장 나와!
이거 우리 엄마 아빠 유품이야! 무조건 찾아야 돼.
부모님 유품이라고?
어떻게든 찾아야 돼.
유진아, 우리가 잊고 있었어. 나도 순간 잊었어.
유진아, 이러다 감기 들어. 수아는 친동생이라 그런 거고 네가 우리 마음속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인 거 알잖아.
가장 소중한 사람을 하루 종일 기다리기도? 나를 생각한다면서 왜 매번 나를 버렸는데?
오빠들, 나 숨이 안 쉬어져.
수아야! 괜찮아, 우리 여기 있어.
내가 가장 소중하다면서 남수아 연기에 꼭 나만 이렇게 혼자 남겨두고.
깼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몸은 좀 괜찮아요?
네.
아.
이게 뭐예요?
내가 찾았어요. 잘했죠? 다음에 이런 일 생기면 나한테 와요.
고마워요, 지훈 씨.
유진아, 나중에 커서 오빠랑 결혼해줄래?
우리 유진이 대학 붙은 거 축하해. 이거 내 선물.
이 목걸이가 있으면 내가 항상 곁에 있다는 거야?
오빠를 많이 좋아해.
유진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남유진, 갑자기 멀쩡한 걸 왜 태워?
이걸 보고 내 남편이 오해하지 않았으면 해서.
남유진! 전국 다 뒤져서 우리가 비슷한 거 찾았어. 그러니까 그만해.
됐어? 이미 진짜를 찾았거든.
그거 가짜잖아. 이렇게까지 할 거야?
아, 맞다. 내 결혼식에 초대할게.
나 진짜! 설마 진심은 아니겠지?
말도 안 돼. 유진이가 우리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다른 놈이랑 결혼한다고?
맞아. 그럴 리가 없지.
유진아, 힘들면 언제든 돌아와. 여기는 언제나 네 집이야. 니들 오늘 유진이 결혼식인데 어디 가는 거야?
아버지, 아직도 저 말을 믿으세요? 알았어. 이따 혼인신고하러 가자.
어쭈쭈, 옷까지 갈아입고 아직도 삐졌어?
그래, 뭐 구경이나 하게 시간 알려줘.
어, 수아야. 뭐? 사고 났다고? 어, 금방 갈게.
어디 가? 오늘 유진이 결혼식이야. 후회할 짓들 하지 마라.
아버지, 수아가 다쳤다잖아요. 병원 갔다가 바로 혼인신고할게요. 의사 어딨어, 의사! 수아야, 조금만 버텨!
걱정 마, 수아야. 괜찮을 거야.
유진 씨. 아니, 유진아. 나랑 결혼해 줄래?
좋아요.
뭔가 중요한 걸 잊어버린 것 같아.
유진이! 유진아! 유진아 어딨어?